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신명기 12장 1절로 19절 택하실 그곳에서 12장부터 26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에 대한 상세한 설명입니다. 먼저 가나안의 우상 숭배 문화와 구별된 예배 규례와 법도를 가르칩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이스라엘은 어떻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까? 1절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얻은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출애굽 홍해를 건넌 것, 광야 40년 동안 살아남은 것, 약속의 땅에서 대적을 쫓아낸 것, 밟는 모든 땅을 소유로 얻은 것 등 어느 것 하나 이스라엘 실력으로 얻은 것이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7장 8절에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왜 이스라엘 백성들 뿐이겠습니까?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소유로 얻게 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듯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것, 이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여 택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2절로 19절. 사랑하여 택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또 한편으로는 가나안 사람들처럼 우상도 은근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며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신명기 4장 35절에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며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기적과 이적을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전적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오직 하나님과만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오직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3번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4절과 8절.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자기 소견을 따라 생각하고 행하던 옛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세워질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질서와 방식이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법도와 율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다음 세대가 이제 자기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법도와 율례, 즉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8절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자기 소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철학과 경험과 삶으로부터 얻은 경험들이 우선이 아니라 언제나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하루가 아니라 내 소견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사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르기를 원하며 말씀을 따라 교제하기를 힘쓰게 도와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